게임이나 컴퓨터 그런 것이 아니고 밖에서 나가 뛰어놀거나 흙을 만지며 그런 것 노는 게.
놀이는 행복이에요. 친구들과 행복하게 이렇게 잘 놀고 싸우지도 않게 해줘서.
추억이다. 크면 옛날 생각이 나.
생기다. 아이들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거든요. 항상 뛰어다니고 또 재밌게 놀고 또 기쁨을 표현하고.
공기다. 우리는 이제 공기가 없으면은 안 되잖아요. 이렇게 숨을 쉬어야 되니까. 근데 놀이는 특히 어린이들한테는 놀이 자체가 살아있는 증거고 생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놀아야지 아이들은 크잖아요.
저희가 이거 회의하면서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자기들이 무슨 놀이를 좋아하는지 자기가 스스로 얘기하면서 정해보는 그 과정이 저는 되게 놀랍고 의미가 있었고요. 또 이걸 통해서 저희가 사실은 더 놀이가 아이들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애들한테 그런 놀이를 의논하고 또 기회를 주는 게 애들 너무 좋아하고 아, 왜 진짜 이렇게 놀지 못했을까 그런 반성이 됐어요.
그렇구나.
실내에서 놀던 그런 거랑 다르게 아이들 얼굴도 밝아져서 좋아했고 웃음이 많아져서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아이들이 놀이 지도를 잘 만들 수 있을까? 또 아이들이 얼마나 자기 의견을 낼까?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설명회를 진행할 때도 그런 우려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 실제 현장에서 아이들이 활동하는 모습들, 또 놀이 지도를 풀어내는 모습들을 보니까 정말 아이들이 놀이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있고 놀이를 늘 아쉬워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놀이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아이들이 활동하는 걸 보니까 정말 이 놀이의 소중함과 또 즐거움이 아이들에게 큰 역할을 한다는 것도 많이 체감했던 시간이에요.
벙커 같은데.
아지트 같은.
더 컸으면 좋겠어요. 한 700평? 저는 아이들의 장래희망을 존중하면서 체험할 수 있게 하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언제든 와서 다 같이 놀 수 있는 곳이요.
아이들 좀 자유롭게 뛰어놀고 그리고 아이들 나름대로의 뭔가를 만들 수 있는 좀 미술 놀이판 같은 느낌의 좀 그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충남 놀이터 지도를 만들어 가면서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멋스럽고 그리고 많은 놀이기구가 있는 놀이공간보다도 뭐 교통의 위험이라든가 어른들의 그 시각이라든가 그런 것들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는 공간만 있어도 아이들이 자기들이 제일 좋은 그런 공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른들보다 더 바쁜 아이들이 마음껏 자유롭게 발산할 수 있는 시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저희 어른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어서. 줄이 엉켰지? 안 풀어봐. 자, 이번에는 시 한번 뛰나요? 억울하고 이게 시. 어린이가 만드는
어디든 어디든